안녕하십니까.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한적한 시골 마을에 농가주택 하나 보여드리러 왔어요. 농가주택 하나 보여드리러 왔는데 이천삼 년 승인일자는 이천삼 년이고요. 이천십칠 년에 리모델링을 한 주택입니다. 리모델링을 한 주택이고 대지하고 전 도로에서 삼백이십칠 평이에요. 삼백이십칠 평 요렇게 보시는 전 부분 있죠. 과실수 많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건축물은 삼십구 평. 근데 창고도 있고 한 오십 평 정도는 쓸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주택인데요. 안에 보시면은 완전 틀리더라고요. 벽난로도 있고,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 삼백이십칠 평에 경량철골조 오십, 아, 사십 평, 사십 평 건물 해서 일억 오천에 나왔습니다. 일억 오천에 이런 가격이 나올 수가 없죠. 자, 여러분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한번 건축물 보시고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물 안에 들어가기 전에 현관 앞에 샤시로 공간을 만들어 놓은 부분이에요. 이거는 서비스 면적이겠죠. 이 공간도 한 서너 평 이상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신발장, 이 거실, 자 보세요. 그리고 병, 벽난로 있고요. 이 주택 향은 남동향입니다. 안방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나갔지 너무 어지러워. 너무 어지러워.
안방 사이즈가, 이 주택의 방 사이즈가 전부 다 어마어마해요. 자, 보시면 천장도 나무로 마감해 놓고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주택 안에 창고 부분인데요. 작은 방이라고 하셨는데 작은 방도 장 들어가 있는 거나 보면은 굉장히 크게 나, 나와 있어요. 이 주택 방이 네 개가 있어요. 네 개가 있고 화장실 두 칸. 자, 보시면 리모델링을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널어놔서 그래요.
화장실도 바닥도 다 리모델링해서 교체했고요. 보시면 새 집이에요, 새 집.
그 방을 불을 켜고 위를 찍으셨는데 그 방을 얼른 엉망으로 놔 불 켜셔요.
이 방은 위에만 찍겠습니다.
신혼부부가 하려다가 못했더니 너무 컸다고. 집이 너무
주방인데요.
네, 불 다 두 개 다 켜고.
자, 독립공간의 주방입니다. 자, 보시면 문이 이렇게 미닫이로 되어 있고요. 열고 들어가시면 정말 커요. 지금 이게 육 인용, 팔 인용 식탁이 있고, 냉장고가 하나, 둘, 셋, 네 대, 세탁기 두 대, 뭐 제습기, 공기청정기 다 들어와 있어요. 옆에 다용도실, 완전 big big 사이즈 주택입니다. 이 주택 간단하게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밖에 보면은 창고가 또 있어요. 창고도 보여드릴 거예요. 창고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창고가 한 삼십 평 넘어요.
창고가 삼십 평이 넘는다고 합니다.
창고가 트럭까지 다 들어갔어요.
사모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창고가 트럭이 주차 공간이 나온다고 말씀하시네요. 근데 이 주-, 컨테이너 주택은 요거는 포함이 아니에요. 미포함입니다. 요거는 가져가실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참고하시고요. 이 창고 사이즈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 창고 안에 게스트하우스처럼 방이 하나 또 있어요. 여기에 화장실도 있고요. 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까지. 또 손님들 오시면 게스트하우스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청소만 하셔서. 자, 여러분들 요 주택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요거는 관심 있게 보신 분은 빨리 전화하셔서 문의하시지 않으면 놓칠 물건 같아요. 요 주택 태안하고 서산 사이에 있습니다. 인평리에 위치해 있고요. 자, 오늘 물건 소개시켜 드렸고요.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 감사드립니다.